Audio Jungle.
가족을 위해 평생을 일해오신 아버지. 정년퇴직 후 무기력한 아버지의 모습에 새로운 취미를 만들어드리고 싶었다.
Audio Jungle.
아버지, 저 왔어요.
왔냐?
아니, 뭐 하고 계셨어요?
Audio Jungle.
아버지, 심심하시죠? 우리 바람 쐬러 가요. 네?
Audio Jungle.
우리를 키우시느라 여행 한번, 취미 한번 갖지 못한 아버님께 멋진 취미를 만들어드리고 싶었다.
Audio Jungle.
지난날 함께하지 못했던 시간들, 이제서야 아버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려 합니다. 얼마나 쉬고 싶으셨을까.
Audio Jungle.
그 마음을 알아드리지 못해 죄송합니다. 지금 아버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너무 행복합니다. 우리나라의 모든 가족과 함께합니다.
Audio Jungle.
선재낚시공원.